흐구구구다. 요즘 아예 게임을 컴퓨터로만 하다 보니까 폰으로도 원신이 플레이 가능한 게 새삼 신기하게 느껴질 때도 있더라. 지금은 거의 뭐 현질용으로 밖에 안 쓰고 있긴 하지. 오늘은 그래서 폰 게임에 탈을 쓴 피씨게임 원신의 근본, 폰신의 플레이 경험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자. 바로 들어간다. 첫 번째, 활 쏘기 개 그지 같다. 활 쏘다가 진짜로 폰 던질 뻔 한 적이 몇 번인가 있다. 나는 저기로 쏘고 싶은데 미친 그쪽으로 쏘기가 너무 힘들다. 이게 내 의지와 다르게 계속 헛방질을 갈기는데 진짜 개빡친다. 탐험 때 특히 활질을 해야 하는 상황이 많이 생기는데 이럴 때마다 눈깔도 빠지고 손가락도 덜덜 떨면서 마이크로 조준해야 해서 미친듯이 피로해진다. 그리고 뉴비들은 은근히 탐험이든 보스든 활캐를 많이 쓰게 될 수밖에 없는데 이 그지 같은 조준 사격 경험을 이겨내지 못하면 그대로 폰신 접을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한다. 게다가 가무와 타이나리는 강공을 써서 힐링을 해야 하는 캐릭터인데 폰신 유저가 가무 이쁘다 호호호 하면서 뽑았다가 족같이 불편해서 진열장에 넣어두고 안 꺼내는 불상사가 생기기도 한다. 물론 익숙해지면 그만이지만 익숙해지는 허들을 넘지 못하면 뭐 얄짤없겠지. 땅바닥에 쏘던가 하는 타협점도 있기야 하니까 그건 익숙해진 유저들이 어떻게 쓰느냐의 차이가 있을 것이다. 설정에서 조준 시 민감도를 낮추는 것으로 다소 정확한 조준이 가능해지기야 하는데 이 설정을 하면 또 잃는 부분이 있어서 말이지. 자세한 건 뒤에서 설명하도록 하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시야 보기 그지 같다. 폰신은 시야를 돌리기 위해서 직접 손가락으로 화면을 오질나게 밀면서 플레이해야 하는데 이게 사실 폰신에 있어서 가장 최악의 경험을 선사한다. 시야가 가만히 있으면 또 몰라. 원소 폭발 쓰거나 하면 이래저래 확대되고 돌아가고 아주 손가락을 더 바쁘게 한다. 그 중에서도 날개 피면 시점 앞으로 강제 정렬되는 거 이거는 진짜 너무 빡쳐서 욕이 나오는데 참는다. 어차피 안 고쳐주는 거 다 알아. 그리고 이 시점 변경이 불편하다는 문제는 탐험 시에 가장 두드러지는데 바로 내 뚝배기 위에 눈가리가 있어도 눈치채기가 쉽지가 않게 된다는 것이다. 손가락으로 일일이 밀면서 Z축 확인을 해야 하는데 이걸 언제 계속 밀고 있어? 그냥 대충 이 범위 안에서 적당히 보이는 것만 탐험하게 된다니까. 이 문제를 가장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게 원바데인데 폰신 절대 다수의 첫자가시아 친구들이 출래일 때 지붕 같은 곳 위쪽으로 숨으면 잘 모른다고 위를 잘 안 봐. 근데 폰신하면 진짜 위를 잘 안 보게 되더라고. 카메라 수직 민감도 더 세부 설정할 수 있으면 좋겠네. 엄지손가락 아프다. 세 번째, 나히다 뺑구르르 샷이 안된다. 아, 나히다 뺑구르르가 얼마나 중요한데 삼백육십 도 나히다야말로 진정한 나히다 아니겠어? 아, 뭐라고? 너가 못하는 거라고? 응, 안되는 거 팩트임. 자세히 말하자면 세밀한 조준사격과 나히다 뺑그르르는 동시에 누릴 수가 없다. 나히다 뺑그르르를 그나마 사용하려면 드래그 가속을 키면 어느 정도 되긴 하는데 정확한 사격을 위해서 조준 민감도를 낮춰둔 상태에선 많이 돌아봤자 한 바퀴밖에 돌지 못한다. 안 그래도 드래그 범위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더 돌 수가 없어. 그렇다고 왼쪽으로 드래그해도 한 바퀴 돌기 어려운 건 왜 안 가지? 결국 나히다를 편하게 쓰고 활조준을 벌벌 떨면서 할 것이냐, 조준을 편하게 하고 나히다 뺑그르 마킹을 포기할 것이냐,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한다. 나는 그냥 민감도 사로 두고 이백칠십 도 팽그르로 타협봤음. 네 번째, 쇼컷이 없다. 이 기능 모르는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은데 피씨에선 탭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생긴 쇼컷이 나와서 빠르게 원하는 메뉴에 들어갈 수 있다. 그런데 폰신은 일일이 페이몬 뚝배기 눌러서 메뉴 들어가야 함. 이거 은근 불편하다. 지네들도 불편한 건 아는지 가장 많이 쓰는 파티 변경 설정은 오른쪽 파티원 뚝배기 꾹 누르는 걸로 바로 들어갈 수 있게 해줬다. 다섯 번째, 터치 씹힘. 분명 눌렀는데 캐릭터가 멍 때린다. 급박하게 전투할 때는 매우 치명적이어서 가끔 빡치게 되는 요소 중 하나다. 그런데 이게 어쩔 수 없는 게 물리적 버튼이 아니라 터치이기 때문에 한두 번은 제대로 터치가 안 먹는 경우가 발생할 수는 있다고 생각하긴 한다. 여섯 번째, 몹이 늦게 나온다. 폰신 종특인데 폰신에서는 몹이 이 초에서 삼 초 정도 늦게 나오는 문제가 있다. 폰이 개구대기거나 통신 상태가 온전치 못할 경우 오 초 이상 멍 때려야 하는 경우도 있다고도 한다. 연월에서는 아주 치명적이겠지. 특히 뉴비들은 일 초가 아쉽기 때문에 이 문제는 매우 중대사항이다. 그래서 키울 거 다 키워서 클리어 시간도 여유롭고 조합도 뷔페마냥 골라가는 고인물이 아닌 이상 컴퓨터 켜서 빡 연월하는 게 정신건강에 더 좋을 수도. 일곱 번째, 그래픽 구림. 원신은 그냥 아주 스마트폰계의 벤치마킹 단골 손님으로 옛날 옛적 크라이시스를 생각나게 하는 게임이다. 원신 프로를 몇 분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했네만해도 전세계 폰들의 게임 성능을 측정한다는 소리. 플래그십마저 프로보로 언제까지고 플레이할 수 없다. 얘네도 타협은 해야 한다는 것. 결국엔 살짝 찰흙을 만들어서 플레이해야 장시간에도 쾌적해지는데 이 타협하는 것 자체가 개발 게임인 원신에서 치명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 물론 처음부터 찰흙만 보고 플레이했으면 익숙하겠지만 익숙하다는 소리가 나와서 하는 말인데 사실 폰신에서의 불편한 점 모조리 다 익숙해지면 하나도 안 불편하다. 폰으로 적당히 하다가 피씨로 플레이해서 혹은 그냥 처음부터 피씨로만 해서. 그래서 폰신이 상대적으로 불편한 거지. 애초에 컴퓨터도 없어서 폰으로만 하면 불편한 줄도 모름. 호두도 개 잘 쓰더라. 물론 나는 폰신에서는 호두 갖다 버린다. 캐릭터 얘기가 나와서 또 그쪽을 말해보자면 폰신 유저는 아야토, 야에, 요이미야가 삼 대 장급으로 잘 써먹는다고 한다. 딱히 컨트롤이 필요한 게 아니니 그야말로 폰신 최적화 캐릭인 셈. 노인복지 캐릭터야말로 폰신 유저가 사용하기에 아주 아주 좋다는 것이다. 거기다가 애초에 폰신은 누워서 게임질 쌉 가능. 사실상 이거 하나가 모든 불편함을 잘근잘근 씹어먹어버리는 급의 초강력 초절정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다. 대충 따뜻한 이불 속에 비비 누워서 야에 자동 고탑사냥, 아야토 자동사냥, 요이미야 대충 화살 표표하면 그렇게 극상일 수가 없는 것이지. 게다가 집에서 컴신할 시간이 없다면 밖에서 일회나 무지 성탐험 그리고 주간 보스까지 웬만한 콘텐츠는 폰신으로도 무리가 없으니 이거 아주 개꿀 아니야. 원래 피씨 게임인데 폰으로 편법 플레이한다고 생각하면 완전 미쳐버린 개꿀딱으로밖에 생각이 안 든다. 물론 근본이 모바일 수익 구조 먹으려고 모바일 게임으로 만든 크로스 플랫폼 게임이니 앞으로 좀 더 적극적으로 폰신의 편의성 개선 패치가 이루어졌으면 한다. 아이템 먹을 때 빈 공간 한번 누르면 한꺼번에 먹어지는 기능처럼 말이지. 나 개인적으론 시야 조절 개선이 시급하다고 생각한다. 친구들은 폰신에서 가장 개선되어야 하는 부분이 뭐라고 생각하는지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보자. 근데 리얼 눕게임이 최고긴 해.